이태원 오면 안 된다. 이태원 들어오면 큰일 난다. 이런 식으로 호도가 되고 무슨 이태원 발입니까? 이태원 발, 뭐 새로운 용어가 하나 생겼어요. 이태원 괜찮니? 친구들이고 뭐 전국에서 전화가 와요.
지금 여기는 이태원입니다. 최근 뉴스에 많이 나오고 있는 곳이죠. 이태원 클럽에서 시작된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가족에서 친구로, 친구에서 제자로 이어지는 3차 감염으로까지 번지면서 이태원 상권이 무너져 내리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얼마나 심각한 수준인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클럽발 확진자가 나온 곳 앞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진 상태고요. 지금이 주말 오후 시간인데요. 평상시라면 원래 사람들로 붐볐어야 할 거리도 지금 이렇게 사람이 없이 한산한 상태입니다. 제가 오면서 둘러보니까는요, 문을 아예 닫았거나 휴업 상태인 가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직접 둘러보면서 어떤 상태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닫았네, 다 닫았어. 가게 이렇게 오래 닫아놓으면 관리 안 돼가지고서, 아, 이거 봐, 임시휴업을 했는데 이게 진짜 장사하시는 분들 마음이거든요. 혹시라도 휴업인 줄 모르고 방문하신 손님들이 있으면은 여기서 셀카로 이렇게 인증샷을 찍어서 나중에 재오픈할 때 그걸 보여주면은 서비스를 주겠대요. 이거 한 분이라도 찾아오신 분들이 얼마나 고마우면 이러겠어요.
가게 문을 열면 뭐예요? 손님이 없어요, 손님이. 아유. 안녕하세요. 예. 네, 네, TBS TV민생연구소에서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오다가 보니까 상가 공실이 굉장히 많던데 지금 뭐 가게를 구하러 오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렇게?
별로가 아니라 요즘은 전혀 없는 상태예요. 왜냐면은 이태원 거리가 완전히 지금 뭐 사람들이 인적이 완전히 적막강산이에요.
뭐 계약이 취소되거나 변경되거나 뭐 이런 건도 있나요?
그런 건이 당연히 있죠. 저희가 미국에서 오신 분을 계약을 해드렸는데 미국에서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계약을 취소를 했어요.
아, 네.
돈을 계약금을 날렸어요.
아, 아.
왜냐면 들어올 수도 없고 이런 상황이니까.
그러면 건물주분들도 이제 건물 내놓으셨는데 안 나가니까 답답하실 거 아니에요?
우선은 세입자가 존재해야 건물주도 존재하는 것이지 세입자가 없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아,
앞으로 뭐 한 달 안에 이게 정리가 된다, 두 달 안에는 정상으로 돌아갈 거라는 이게 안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운 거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태원에서 얼마나 장사하셨어요?
저는 한 30년 해봤어요. 저는 여기서 IMF도 겪고 이라크 전쟁도 겪고 별거 이태원 지하철 공사할 때도 겪고 다 겪었어요. 이태원 지하철 공사할 때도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네.
그래도 지금 같진 않았어요.
클럽발 코로나19 사태가 터지기 전에 매출을 한 100 정도라고 놓고 보면은 지금 매출은 어느 정도?
네. 아예 없어요. 아예.
제로예요?
예, 아니 진짜 맹세인데 제로예요. 오던 분도 저 가수분들도 저 해놓고 안 찾아가요.
아,
왜냐면 delay 됐다고. 파티복인데 외국인들도 아예. 그럼 저희가 제일 적격탄이에요.
아,
웨딩 촬영인데 웨딩.
아, 이거 손님이 결혼한다고 부탁한 거예요?
예. 예, 단체복도 지금 <laughs> 안 찾아가는 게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 저희는 이거 들고 있는 거지.
아,
이게 다 돈인데 들고 있죠.
아, 그러네요.
예, 그래가지고 한두 벌 있는 것도 아니고 몇천 벌씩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접는다는 것도 힘들고 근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갈등을 못 잡는 거예요.
아,
근데 이렇게 못 파는 건 이렇게 꼭 이거 보세요. 이렇게 했다가 응. 없잖아요. 진짜 없어요.
어머나, 어떡해.
진짜라니까 이러고 견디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어,
너무 힘들어서 그 나라에서 소상공인의 대출을 좀 해줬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가게 임대료 같은 거 이제 정리하고 인건비 같은 거 했는데 이제 또 바닥이 또 난 거예요.
네.
이태원 이태원 막 이러니까 다 죽어가는 거예요. 문 닫은 집도 있고 심지어 뺀 집도 있고 저 아는 지인도 문 닫아버렸어요.
음,
뺀다고.
어.
이태원 전체가 마비될 정도로 마비라고 봅니다.
마비가 되죠.
저는 매출 자체도 한 심하게 이야기하면 한 90% 정도가 빠진 상태고요.
매출이 90%가 빠졌다.
매출이 완전히 바닥입니다. 앞으로 이 상태에서 3개월 정도가 넘어간다면은 어렵지 않겠나. 어제 불금인데도 불구하고 손님이 너무 없는 관계로 약간의 보슬비를 맞으면서 거리를 봤을 때 그 시간이 한 7시 반, 8시인데도 불구하고 길에 다니는 사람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적막함을 느꼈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이게 음식거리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사람이 한 명도 없다고요?
없습니다. 이렇게 이태원이 이렇게 사람이 없는 것은 처음 봤습니다.
여기가 이태원 메인 거리잖아요.
네, 맞습니다.
원래 토요일에 이런 거리인가요, 여기가?
아, 전혀 아니죠.
<laughs>
이거는 이제 우리 이태원의 저기 이 세계 음식거리 모습이 아니에요. 지키는 게 아니고 버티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생활이 아니고 생활 영위하는 게 아니라 재난이야, 재난. 이태원 클럽이 아니라 클럽 in 이태원이라는 거죠.
음.
그 이태원에는 보시다시피 세계 음식거리와 그다음에 퀴논거리, 앤틱 가구, 그다음에 쇼핑, 전통적인 쇼핑타운이 있는 여러 가지 많이 형성이 돼 있는, 문화가 형성되어 있는 곳인데 클럽은 지금 10개 미만밖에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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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지금 이태원 전체를 갖다가 지금 대표하는 것처럼 이태원 전체가 마치 무슨 코로나 발원지처럼 진원지처럼 돼 있다는 것 자체는 우리 이태원 사람으로서는 너무나 이건 저기 울분을 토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상인들이 떠나가지 않고 여기서 다시 이태원의 제 영광을 위해서, 영광의 또 다른 발전을 위해서 이번이 기회다.
음. 음.
위기를 기회로 삼자, 그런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제 여기 버티고 계시는 거죠.
아, 이태원의 영광은 다시 올 것이다.
네, 다시 옵니다. 클린 이태원 화이팅!
화이팅! 클럽발 코로나19 사태 이후로 이태원 상인들이 매출이 떨어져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되고 이태원에 대한 낙인이 사라져서 우리 이태원 상인분들이 웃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